우리가 이 우주 만유는 모두가 다 전부가 다 부처님 품 안에서 다 태어난 존재들이에요. 근데 우리가 지금 이렇게 육신을 가지고 있는데 과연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있다가 이 육신이라는 건 눈에 보이는 모든 건 생멸하는 거니까 눈에 보이는 모든 존재들은 사라집니다. 수명의 요수장들의 차이만 있지만 특히 사바세계 존재들은 아무리 오래 간다 하더라도 100년도 못 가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뭐냐면 우리가 항상 공부한 내용 가운데 중요한 게 다른 종교에는 없는 내용이에요. 이 내용이. 이 식이란 말, 영식, 식이란 말을 많이 쓰는데요. 우리가 테레비를 보거나 영화관에 가서 보면 뭐예요? 화면에 장면이 막 나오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뭐 여러 가지 장면이 많이 나오는데 사실 그 영화관에 가면 스크린에 비치는 모든 영상들이 다 뭐예요? 그게 다 허상들이잖아요. 진짜의 거짓말이에요. 찍어다 갖다 우리에게 뭐라 보여주는 허상들이라고요. 전부가 다. 근데 참 묘한 것은 <clears throat> 우리가 영상자를 가지고 있다고 하듯이 테레비도 영화도 무슨 스마트폰이도 전부 다 우리가 제일 감각 중에 안, 눈, 귀, 코, 혀, 몸 그래요. 그죠? 그러니까 제일 빠르게 반응하는 것이 바로 눈이에요. 눈은 그냥 찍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이 눈이라는 게 제1식이니까 제1식이에요. 이식은 눈, 귀, 코, 혀, 몸 이렇게 나가는데 참 묘한 것이 무상심심 미묘법 그러잖아요. 근데 전부가 다 이 눈, 귀, 코, 혀, 몸이 이상스럽게 전부가 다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전부가 다 이른바 녹화를 하거나 녹음을 하거나 다 기록을 한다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갈비 냄새 되겠지만 갈비 냄새를 뭔가 아니 과거에 맡았는데 그걸 한번 맡고 잊어버리면 별 문제가 없는데 그게 딱 찍혀 있으니까 이게 전부가 다 그냥 스쳐 지나가는 게 아니라 전부 다 뭐죠? 기록물로 다큐멘터리로 남는다는 사실이에요. 참 묘하죠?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코로 냄새 맡는 게 어느 것이나 기록으로 안 남는 게 없어요. 정보 상태로 다 찍힌다니까요. 그러니까 나쁜 거, 진짜 나쁜 걸 보거나 듣거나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 어때요? 과거에 어떤 그런 나쁜 장면을 봤다. 그럼 뭐죠? 그 생각이 떠오르기만 해도 몸이 찡그러지잖아요. 그럴 때 있어요, 없어요? 그래요. 과거에 어떤 걸 먹다가 혀에 그냥 혀에 올리면서 몸이 찡그러지고 막 이러잖아요.
우리는 매일같이, 그것도 참 이상해. <clears throat> 우리는 매일같이 김치 같은 걸 먹잖아요. 김치가 우리의 매일같이 뭡니까? 상음 뭐랄까? 상식한다고 그럴까? 매일 그냥 먹는 거니까 그 냄새 같은 걸 전혀 우리는 아랑곳하지 않잖아요. 근데 서양 사람들은 기급절색을 한다니까요. 김치 냄새나면 아주 코를 잡는다니까요. 아이 참 정말. 근데 다 기록에 남아요, 이놈의 게. 왜 그런지는 알 수 없지만 다 기록에 남는데 이게 뭐냐면 정말로 기록에 남아서 우리에게 두고두고 영향력을 행사한다니까요. 그리고 이 식이라는 것 자체가 부처님 말씀에 따르면 식은 이 몸을 만드는 근본적인 뭔가 아니요. 근본적인 재료라는 거예요. 근본적인 정보야. 눈, 귀, 코, 혀, 몸 이 모든 걸 설계를 해가지고 <clears throat> 전부 다 만드는 게 이 식이라는 거예요. 오장육부를 만드는, 당장 하나 집을 하나 지려도 어때요? 집을 하나 지려도 설계도가 필요해 안 필요해요? 설계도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설계하는 건축 설계사들은 아름다운 건물을 지려고 뭐 동양 서양을 다 보고 그럽니다. 건물들 많이 보고 현대와 과거 고대를 뭐 이렇게 잘 매칭시켜서 좋은 설계를 하려고 애쓰는데 <clears throat> 마찬가지로 눈을 하나 설계를 하고 한다고요. 아마 제가 언젠가 말씀드렸지만 우리 능인선원 건물을 짓는데 설계도가 말이죠, 사과 박스로 몇 박스라니까요. 건물 무슨 이거 골조뿐만 아니라 무슨 전기 설계도, 무슨 가스 배관 설계도, 뭐 수도, 뭐 많아요. 많아요. 굉장히 많아요. 그럼 예를 들어서 눈을 하나 우리가 설계한다고 그러면서 이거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야, 눈, 귀, 코, 몸, 오장육부 <clears throat> 이걸 만들려면 이 설계도가 도무지 얼마나 많은 정보의 양이 필요할까? 프랑스 자콥 같은 사람, 자크 모노 같은 세계적인 분자생물학자들은 정말 <clears throat> 정자 한 마리, 난자 한 마리 속에 얼마나 많은 정보가 들어있을까? 그걸 연구를 했거든요. 정자 한 마리 속에 얼마나 많은 정보가 들어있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난자 한 마리 속에 얼마나 많은 정보가 들어있을 것 같아요? 이 몸을 만드는 거니까. 브리태니카사는 3000질, 한 질이 수십 권인데 3000질이라고 말하지만 그것도 틀렸어요. 3000질 계산만 해도 백과사전, 브리태니카사전, 대형 백과사전 이른바 말하면 한 10,000권 그렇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것도 틀렸어요. 정자 난자 속에 우주가 들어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저 글자로 나온 그런 정보가 아니라 그 안에 우주의 거룩한 신비와 거룩한 비밀이 다 들어있는 거니까 도무지 가늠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도무지 이걸 어떻게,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무슨 뭐 창조주란 말을 하고 싶기도 하겠죠. 근데 어쨌거나 간에 참 무상심이 미묘한 거예요. 다 찍히고 있어. 지금도 찍고 있고. 그 나쁜 걸 찍으면 안 돼요. 나쁜 걸 찍으면 뭐죠? 나쁜 걸 보고 나쁜 걸 듣고 하면 보는 대로 인간이고 듣는 대로 인간이니까 자꾸만 나쁜 걸 보면 돼요. 나쁜 짓을 하게 되잖아요. 찍혀 있으니까. 이게 참 문제거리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이란 존재는 바로 뭐죠? 네. 안이비설신의가 생겨나가지고 서로 부모가 만나가지고 아이를 낳고 꼭 동물하고 거의 대차가 없는 그런 번식수단을 가지고 있거든요. 태로 낳고 태나 알로 낳고 습생하고 화생하고 태난습하라고 그러고 말이죠. 뭐 9류생 25류생 그런데 <clears throat> 나는 양상들이 전부가 참 무상심심 미묘한 거예요. 그러면 좀 더 고차원적인 존재가 되려면 어떨까요? 예를 들어 당장 봐요. 여기선 눈귀 코 몸으로 매일 순간순간 반응을 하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피곤. 기계도 많이 쓰면 많이 못해요. 소모가 될 거 아니에요. 오래 못 가는 거예요. 노화가 되고. 노화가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 번뇌가 많으니까 계속 안이비설신의로 색성향미촉법 찍어대 뭐죠? 안식이식 피식 이 식이라는 게 뭐죠? 전부 다 번뇌고, 사실은 냉정하게 따지면 중요한 건데 식은 이 몸의 원동력이라고 그러니까 여러분의 몸뚱아리도 식이라는 것도 허상이거든요. 눈, 귀, 코, 몸으로 대상을 온통 모든 만상이 다 허상이니까 그러니까 이게 오래 못 살고 죽는 거예요. 그럼 점점 점점 우리가 고차원적인 존재가 되려면 어떻게 될까? 네, 정말 마음이 맑아야사. 응? 번뇌가 많으니까 자꾸만 뭔가 수명이 오래 안 가는 그런 존재들 되고, 또 정말 뭔가 아니 안타깝게도 일찍 뭐 병마로 뭔가 떠나기도 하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참 정말로 우리가 선정, 지난번에 말씀했잖아요. 선정삼매, 우리가 지구가 돌고 있는데 지구가 8Hz, 7.83Hz 돌고 있다. 지구의 궤도에 딱 올라가 버리면 아무 힘도 들이지 않고 살 수 있잖아요. 지구 하나가 된다. 선정삼매다. 기도다. 정말로 전부가 다 과학. 우리가 알고 있는 과학은 얄팍한 거고요. 정말 부처님 나라의 과학, 이건 우리의 과학을 초월한 초월과학들이에요. 소립자 물리학 정도는 게임도 안 되는 과학이라니까요. 어마어마한 그런 그 세계가 있다. <clears throat> 그런 세계는 뭐냐면 지금도 찍어대고 있으니까 정말 좋은 마음, 그죠? 우리가 영혼, 하나는 영혼이라고 했으니까 하나에 가까이 가면 갈수록 하나는 사랑이잖아요.
사랑과 자비심과 지혜 이렇게 점점 하나로 가면 갈수록 어떻게 될까요? 하나로 가면 갈수록 점점 우리의 수명은 무량해지겠죠. 무량광, 무량수 이렇게. 그러니까 불교엔 나, 아까도 말씀드렸죠. 이른바 말하면 이기심, 이거는 전부 다 허상이에요. 왜 이 몸이 나왔는가? 나 때문에 나왔다. 거기 있잖아요. 책을 잠깐만 볼까요? 한 줄만 읽게요. 69쪽에 보면요. 부처님께서 모든 법에는 나가 없다고 말씀하셨습니까? 제법이 무아라고 그랬잖아요. 그렇다. 생사가 끝이 없으면 모두가 다 나가 있기 때문이다. <clears throat> 이게 나가 지금 있잖아요. 근데도 보세요. 만일 어떤 사람이 나가 있다고 생각한다면 끝내 해탈 얻지 못할 것이다. 만일 나 없는 도리를 알면 탐욕이 없어져서 해탈 얻게 될 것이다. 내가 있다면 나가 없대요. 근데 그 이른바 말하면 바라문이 묻는 겁니다. 나가 있다면 해탈도, 내가 있으니까 그 껍데기를 벗어제끼면 그럼 뭔가 해탈이 있을 것이 아니냐. 나가 없다면 속박도 없으리니 속박이 없으면 어찌 해탈을 얻을 수 있을 것인가. 나가, 바로 나가 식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래지 않아 죽는 거예요. 나란 존재도 허상이라니까. 이 환상인 거예요. <clears throat> 물론 살아있는 동안은 뭐냐? 이 나란 존재를 가지고 영원성답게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 사랑과 자비심이 충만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clears throat> 정말로 사랑과 자비심이 충만한 그런 삶을 살아야지만 우린 영원성, 사랑은 영원하여라. 하나는 사랑이고 자비심이고 영원이니까. 그러니까 나가 없어도 해탈한다. 왜? 무슨 까닭인가? 번뇌로 인해 식이 생겼으므로 바로 식이라는 게 이게 나라는 거예요. 나라는 건 이건 전부 다 식입니다. 허상이에요. 그게 여러분이나 저나 뭔고 아니 때가 되면 허상이기 때문에 해져서 죽어야 되는 거예요. 오래지 않아서. 다만 우리가 살 수 있는 기간은 7, 80년밖에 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태어난 자체가 허상이니까. 그러니까 이 허상을 가지고 뭘 해야 되냐? 이 몸뚱아리를 가지고 아까 칼 얘기도 했잖아요. 잘 써야 됩니다. 잘못 쓰면 뭐라? 악도로 가는 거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식을 멸하고 번뇌를 멸하면 속박도 없어진다. 그래서 해탈한다. 결국 식이 문제, 식이. 응? 그럼 나가 없다면 다음 세상에 누가 가는가? 식이 간다. 식이 간다. 식이 간다. 정보가 간다 이겁니다. 과거 우리가 근진식 3, 4 생연했잖아요. 12년법에도 무명행행 행연 식이라고 말하잖아요. 이 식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이 내 생을 좋게 하려면 어떻게 되죠? 금생의 식을 잘 만들어야 돼요. 눈으로 계속 좋은 걸 보고 부처님만 열심히 보면 돼. 정말로 뭔가 아니 귀로 좋은 걸 들어야 돼. 염불을 듣고 법문을 많이 듣고.
코로도 향기를 많이 맡고 좋은 향기. 그 다음에 뭐 혀로는 뭔가 아니 염불하고 말이죠. 음식을 먹으라고만 혀가 있는 게 아니고, 물론 먹기도 먹어야지만 먹어야 사니까. 설, 신, 몸으로도 뭔가 아니 이 피부 감각이 또 중요하잖아요. 전부 다 우리가 사는데 전부 다 이 피부 감각 노름이거든요. 자꾸만 부처님 사랑을 키워야 돼. 그러니까 여기는 식이라는 거 계속 찍히는 거야. 참 이상해. 왜 이렇게 찍어대는지 알 수가 없어. 정말 다 찍어대고 있거든. 왜냐? 무서운 증거자료거든. 네가 과연 어떻게 살았는가? 이게 이제 업경대 가서 걸려버리거든. 기억 속에서 다 뽑아내가지고. 그러면 여러분이 살아온 날들, 추한 일들, 좋은 일들이 다 찍히면서 내 점수가 다 매겨지는 거예요. 얼마나 공덕을 지었나, 얼마나 베풀었나, 용감한가. 아무나 여러분들 있죠? 중요한 게 있습니다. 아무나 왕이 되고 아무나 재벌이 되고 아무나 무슨 리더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 치고 나갈 땐 치고 나가야 되고 과단성이 있어야 되니까 전생에 공덕을 많이 짓지 않으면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할 짓을 해야지, <clears throat> 할 도리를 해야지 사람이 당당해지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했잖아요. 아들, 딸들이 소심하고 내가 좀 소심하다. 이런 사람 전생에 공덕을 많이 못 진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자꾸만 뒤로 물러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꾸만 뭔가 남에게 베풀고 남에게 말 한마디라도 걸고, 그 말 한마디라도 제대로 걸 줄 모르잖아요. 이런 웃기는 거 하나 얘기해 드릴까? 우리 법당에 나온 보살님인데 참 스님 이상해요. 뭐가 이상한데? 학교 다닐 때 공부도 못하고 얼굴은 좀 반반한데 매일 남자들 꽁무니만 쫓아다니고 그런 애들이 더 잘 살대요. <clears throat> 정말 보면 공부를 잘하고 요조숙녀 같은 사람이 잘 살아야 되겠죠. 근데 오히려 뭐냐, 남자들도 마찬가지고 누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하고, 그쵸? 자기를 사랑해주고 사랑한다는 말을 하고 표시해준 사람 더 좋아하는 거지. 해본 사람들이. 왜 유부녀들을 좋아하고 유부남들을 좋아하고 그런지 아세요? 그 유경험자니까. 그 연상의 여인을 많이 만나주면요. 중요한 건 우리가 얼마나 적극적으로 나갈 수 있는가는 자기 공덕과 지혜 소산이요. 사랑이라는 건 확장적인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랑은 하면 할수록 늘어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좋은 식을 많이 만들어야 돼. 사랑의 식을, 자비심을. 그러니까 여기 나오잖아요. 과거의 식 때문에 현생의 몸을 받았고 현생에서 갖가지 업을 지어 다시 현생의 식을 짓는다. 이 현생의 식으로 미래의 몸을 받는다. 이 근진식 삼사생연이에요. 그러므로 나는 없으나 내 생몸을 받는다. 식이 이게 식. 그 식이 정말 중요해요. 이거 여러분들. 좋은 식을 우리가 완전히 전식득제나 성불하기 전까지는 계속 태어나야 되거든. 이거.
성불하기 전까지는 어떤 형태로는 계속 태어나야 된다니까요. 이거 할 수 없어. 단판에 승부를 걸어가지고 생사해탈한다면 모르겠지만, 정말로 말이죠. 그러면 말이야 좋다 이거야. 그대가 말한 무아의 설법은 우리들의 마음의 미혹을 <clears throat> 정말로 깨끗이 해주었으나 아직 의욕이 있다. 조그만치. 만일 나가 없다면 전에 한 일을 어떻게 기억하여 잊지 않는가. 식에 다 새겨져 있다 이거예요. 참 다 녹음이 되고 녹화가 돼 있어. 부처님 다 기억하신다니까. 이게 알라야란 말, 이 알라야란 말 우리가 예전에 얘기했죠. 시험 문제를 낼 때 종이장에 내는 게 아니라 먼저 생각으로 뜬다고 그랬잖아요. 그 허공엔 지금 뭐라 어마어마한 정보가 다 들어있어요. 지금 이게 그게 다 기록에 남아 이게 다. 응? 거기 다 나오잖아요. 그 밑에도 식의 탁태라는 게 나오잖아요. 탁태는 몸 뱃속에 들어가는 거야. 그 맨 밑에 보면 마땅히 알라 명색은 몸뚱아리 말합니다. 그 식을 연으로 한다. 명색에도 연이 있다. 식을 연으로 한다. 전부 다 이게 식이에요. 전부 다 식이라고요. 음? 마땅히 알라 명색의 인 명색의 습 몸뚱아리의 원인 몸뚱아리의 습. 그 몸뚱아리의 습관 있죠. 유전되는 거 전부 다 과거에 새겨진 것들이에요. 유전자라는 게 전부 다 식이에요. 식욕이 나오잖아. 명색의 습, 명색의 본, 명색의 연이라는 것이 이른바 식이니라. 여러분이 상당히 많은 그런 유전적인 어떤 성품 같은 거, 이런 유전자, 몸에 나온 무슨 뭐 키가 크고 작고 이런 유전자가 아니라 마음의 유전자가 있다. 명색의 습이라고 나오잖아. 전생에 마음의 유전자가 그대로 나오는 겁니다. 습이, 전생습이 나와. 그 금생에로 잘 살아야지 내생에 정말 제대로 된 그런 사람으로 돼서 나와요. 무명으로는 여기 나오잖아요. 비구들아 세 가지인 때문에 내 생명을 받나니 마땅히 무명이 식인데 그렇죠? 애욕이요 업이 바로 그것이라. 무명으로 하는 식이 이거 뭐죠? 식이 종자가 되고 업은 밭이 돼요. 식이야. 애욕의 습기로 말미암아 이 몸으로 태어나게 되나니라. 식이야 다 식. 그러니까 여러분이 함부로 헐렁헐렁 살 게 아니야. 그래서 뭔가 아니 엄마 아버지가 만날 때 탁 뭐가 들어간다? 식이 들어가는 겁니다. 거기 보세요. 부모와 중유, 부모 엄마 아버지가 중유 식입니다. 이게 중유가 아까 식이에요. 세 조건이 화합할 때 모태가 쾌적하여 병이 없어야 한다. 음욕을 일으킬 때 모태가 건강에 태를 줬으니 이나니 어머니는 항상 조심해야 된다. 이제 중요한 게 나오는데 참 여기 이제 오이디푸스 컴플렉스 진짜 중요한 게 나옵니다. 정말로 여러분들 말씀이죠. 여기 나온 부처님 말씀이라면 제가 친한 친구와 다른 종교를 믿는 친구가 있어요. 근데 <clears throat> 너무 기가 막힌 게 하나 있는데 아주 웃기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이죠.
우리 불교에는 이른바 프로이드가 말한 Oedipus complex, Electra complex. 이른바 말하면 이상하게 아들들이요 엄마를 사랑해. 엄마를 막 끌어안고 뽀뽀도 하고, 딸내미들이 뭐라? 아버지를 사랑합니다. 압구정동 사는 우리 보살님 딸내미가, 보살님은 아주 그냥 괴로워해. 아침에 그냥 침상에 부부가 누워있는데도 가운데로 폭 딸내미가 파고든다는 거 아니에요. 그 아버지가 이뻐서 죽으려고 그런다는 거야. 엄마 입장으로 보면 딸내미이긴 하지만 얄밉잖아요. 네, 이게 말이죠. 부처님 경에도 다생놈의 인연으로 뭐라고 나오는 거 아니? 아들은 말이죠. 전생에 엄마의 연인이었다는 겁니다. 딸내미는 전생에 아버지의 연인이었대요. 여기 그대로 나오거든요. 원문을 그대로 읽을 테니까 보세요. 보세요. 모태들 때 중유는 다겁생의 내녀로 아버지와 어머니에 대하여 사랑과 미움의 두 생각을 번갈아 익히나니. 이게 경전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중간몸 식입니다. 중간몸이 남자일 때는 어머니에 대해서 사랑을, 아, 전생의 연인이에요. 아버지에 대해서 미움을 익힌다. 저 남자가 이 자리에 없으면 나는 이 여자와 사귈 것이다. 거꾸로 생각하는 거예요. 전생의 연인, 지금은 엄마야. 그런데도 뭔가 아니, 네, 이게 참 미묘한 겁니다. 자기가 그 여자와 화합한다는 착각을 일으킨다. 남자의 경우입니다. 부모가 화합할 때 정과 혈이 나오는 것을 보고는 아버지의 정이 자기 것이냐 착각하고 기뻐하다가 호미 자기가 하는 것처럼, 자기가 행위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해버립니다. 보세요. <clears throat> 부모 화합할 때 정과 혈이 나오는 것을 보고는 아버지의 정이 자기 것이냐 착각하고 기뻐하다 혼미에 빠진다. 혼미에 빠짐으로 무거워지고 태 속에 결박돼. 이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엄마입니다. 아들의 경우는 뭐냐면 엄마를 끌어안는 형상으로 들었습니다. 딸의 경우는 뭐라? 엄마를 등지고 아버지를 끌어안는 형상으로 들었어요. 전혀 부분포태라고 해서 제 친구가 그럽니다. 너무 이상하다. 왜냐? 아들의 경우는 엄마를 끌어안고 딸의 경우는 아버지를 끌어안으니까 180도 아들, 딸이 놓이는 위치가 다른 겁니다. 이걸 산부인과의 미싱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라고 그래요. 여러분도 자기 아들, 딸을 낳았지만 그 자리를 모르죠? 여기 보세요. 이걸 딱 우리 친구한테 보여줬더니 야, 이런 게 불교에 다 있냐 이러더라고요. 보세요. 여기 나오잖아요. 그죠? <clears throat> 이제 아들입니다. 혼미에 빠짐으로 무거워지고 태 속에 속박돼 자기 자신이 어머니의 오른쪽 겨드랑이에서 등을 향해서, 엄마 등을 향해서 꿇어앉았다. 중간 몸이 열 때는 아버지에 대해서 애정을 일으키고 어머니의 미움을 일으키니까 어머니의 왼쪽 겨드랑이 밑에서 어머니의 배를 향해서, 배, 등이 아니고 배입니다. 그러니까 아들내미 옛날에 할머니들이 보면 등짝이 펑퍼지면 어휴 옥동 잘라 뱉다 그러잖아요. 뼈쭉 한 뭐라 요 지지배라고 그러고 말이에요.
애가 들어선 모양만 봐도 사내 아이와 여자아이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다 나오잖아요. 그래서 모든 유정들이 이와 같이 뒤바뀐 생각을 일으킨데 어머니의 태에 들거니와 보살은 아버지를 아버지 알고 어머니를 어머니로 똑바로 한다. 중생들의 중유는 다겁생년으로 사랑하던 바인 어머니의 생문, 어머니의 문으로 음문으로 들어갑니다. 음문은 사랑했으니까. 보살은 오른쪽, 부처님은 오른쪽 겨드랑이 밑으로 들어간다 하잖아요. 전린왕과 독각들은 비록 청정한 복과 업을 쌓았으나 음욕과 애정을 잃기 때문에 생문으로 들어간다. 그러니까 우리가 윤회라는 시스템 속에서 이와 같이 엄마 아버지가 다 이게 아들 딸들의 인연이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여러분이 꼭 이걸 아셔야 된다. 그 아들 딸들이 그 엄마 아버지 뱃속으로 나오려면요, 아무리 먼 데 있어도요, 그 둘을 만나게 해줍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이것만 얘기하고 끝내겠는데 중요한 게 있는데 뭐냐면 여러분들이 꼭 명심할 게, 예를 들어서 그렇습니다. 뭐 하인스 워드란 미식축구 선수가 있었다. 그런 말이죠. 그 엄마하고 아버지, 엄마 아버지 뱃속에서 나와야 돼. 그러면 그 엄마는 저 어디 무슨 동두천인가 포천 어디에 식당에서 일하던 여자래요. 근데 가만히 보면 가난한 여이지만 굉장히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아마 제대로 공부했다기보다 마음이 닦여져 있는 여자 같아요. 그래서 미군 흑인을 만나 결혼했잖아요. 거기서 아이가 나왔어요. 미국으로 갔어. 그래서 또 이혼을 당했습니다. 그 어떻게 해요? 애 하나 키우면서 아 정말 눈물 나대요. 뭐냐면 그 애 하나를 키우는데 애 한 영어를 몰라. 애가 학교 갔다 오면 공부를 시킬 수가 없는 거야. 붙잡고 막 우는 거예요. 그 애는 잠깐 빗나가고 엄마는 빌딩 청소하면서 식당 청소하면서 그 애를 키우는 겁니다. 눈물 나잖아. 근데 그냥 끌어안고 울고 공부 못 시키니까 영어를 못 하니까. 근데 애가 그래도 마음 아마 진심이 통했던 모양이죠. 우리 엄마가 그냥 아 답답해하고 어쩔 줄 모르구나. 우리 엄마의 사랑을 읽은 겁니다. 내가 우리 엄마를 위해서 정말 공부를 못하니 운동이라도 잘해가지고 우리 엄마를 정말 뭔가 잘해드려야겠다. 그래서 자기는 운동밖에 안 했다는 거 아닙니까? 미국 최고의 스타가 돼가 돈을 벌어가지고 그 여자를, 그 엄마를 복되게 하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정말로 이게 전생 인연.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 하인스 워드라는 친구가 그 엄마 인연 따라 나와야 되니까 아버지를 막 흑인이면 너 한국 가라 한국 가라 막 경전에 나온 데는 그렇습니다. 엄마가 올 수가 없잖아. 그 사이에 태어나는 겁니다. 그 여인이 뭔고 하니 맑은 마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런 아들, 딸들이 태어나는 거예요. 시시껄렁한 마음을 가지고 시시껄렁한 인간들이 나오는 겁니다. 그 정말 도 닦고 살아야 여자들도 함부로 살지 말고. 그 여기 그 다음에 주요 출생의 불가사의는 바로 뭐냐면 엄마는 인도에 있어. 아버지는 중국에 있습니다. 히말라야가 막고 있어. 갈 수가 없어. 지금 비행기 타고 갈 수 있지. 근데도 그 인연이 있으면 무슨 수순이 만나게 한다는 겁니다. 만일에 엄마 아버지를 바꿀 때는 할 수가 없지만 바로 그 얘기예요. 아시겠죠?